어... 길몬. 아니야, 길몬은 많이 키웠어. 솔직히 길몬 안 키울래. 자, 오늘 도망치다. 주크몬이지만 안 키울래. 자, 그레이몬. 자, 이제 마무리. 아, 경험치. 자, 내려갑니다. 회티텟 뻑뻑뻑. 오케이, 여러분들이 잡아서 키우세요. 도망치다. 자, 내려간 다음에 자, 오른쪽 위로 칠 한번 한 다음에 내려가서 에투샤파이 다음 주에. 자, 왼쪽으로 갑시다. 자, 여기서 일단은 레벨 삼십 찍을 때 엑스브이몬. 야, 자, 히오스. 뭐야 방금 경험치. 뭐야 방금. 자, 오른쪽. 자, 올라 칠 한번 합니다. 내려가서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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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자, 얘는 세 마리 꺼냅니다. 폰으로 하는 법 있을걸요. 골드버전 폰으로 하는 법 네이버에 쳐보세요. 자, 스나이몬 스나이몬 마무리 경험치. 자, 상류몬도 데스클로. 호호, 경험치 좋아요. 자, 이제 히오스 말고 루체몬이랑 같이 키워야겠다. 아니다 아니다, 엘클이랑 같이 키워야겠다. 엘클. 자든대장. 자, 왼쪽으로 합니다. 자, 얘는 디지몬 우드몬 데스클로 마무리 경험치 레벨 이십팔. 자, 레벨 이 남았. 와, 주레이몬이다. 드리 드리바퀴 드, 드리바퀴 드리바퀴. 자, 드리바퀴 한 번 더. 마무리 경험치 좋아. 올라가서 오른쪽 칠랑. 와, 가오가몬이다. 오른쪽 누, 누군지 몰라. 어, 자, 무사몬. 자, 얘도 드리바퀴 드리바퀴 경험치. 자, 레오몬 드리바퀴 경험치. 자, 이제 레벨 얘 잡으면 이제 레벨 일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레벨 일만 더 올리면 이제 완전체 진화합니다. 얘 완전체가 개인가요? 개. 잠깐만. 얘 완전체가 개죠. 개, 개, 묘티스몬, 묘티스몬. 자, 여기도 도망치다. 자, 왼쪽으로 도망치다. 자, 여기도 도망치다. 자, 올라간 다음에 싸웁니다. 자, 볼프몬. 자, 얘도 경험치. 자, 왼쪽으로. 자, 올라가면 얘는 두 마리. 파피몬, 델타몬. 자, 레벨 이십짜리. 마무리 경험치. 자, 내려갑니다. 자, 얘는 디지몬 샤오투몬. 자, 얘도 들이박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너무 약한데? 자, 엘클 나와서 캐틀. 잠깐만, 너 너무 약한데? 자, 초간예스 온톱 갑시다. 자, 얘는 디지몬 아큐라몬 데스클로. 남 마무리. 자, 경험치. 내려간 마지막 얘랑 싸워서 이제 이기면 이제 레벨 삼십 찍을 듯. 자, 레벨 삼십 좋아요. 스탯이 오십 대네요. 김류몬? 이런 애도 있냐? 아수라몬 이런 애도 있냐? 캐틀링암? 아하, 아하. 계약합니다. 네, 계약합니다. 히오스가 끝냅니다. 자, 이제 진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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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화. 중요한 거는 노티스몬으로 진화를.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바알몬이네? 아니, 아니었네. 바알몬이네? 소름돋기 아니네. 드래곤 격투. 음.
바알몬은 뭐냐? 바알몬은, 아, 마니스몬님 감사합니다.
투시아야 마닉스먼 님이 할 말이다. 티에이씨오디엠.
투샤, 아, 감사합니다. 마, 바알몬은 뭐지? 디알몬인가요? 바알몬은 누구지? 얘가 완전체야? 드래곤 격투. 갑자기 드래곤 격투 되느라 기술 다 쓸모가 없어졌어요. 노티스몬은 데블몬에서 진화카드입니다. 그걸 왜 지금 알려? 그걸 왜 지금 알려? 그걸 왜 지금 알려? 그러면 잠깐만, 바, 바알몬 진화는 뭐예요? 바알몬 진화는 뭐임? 바알몬 진화 뭐임? 그걸 왜 지금 알려? 그, 베르제브예요? 아, 그래요? 그러면 묘티스몬은 진화는요? 아, 그러면 일단은 바알몬 키울 거예요. 얘가 베르제브몬으로 진화한대요, 여러분들. 이거 키울 겁니다, 님들아. 네. 묘티스몬 진화는 뭐예요? 진화 카드 써서 진화하면? 그럼 뭐임? 자, 오른쪽 가서 일단 올라가 칠 한번 합니다. 여러분들 진화 카드 일단 사오자. 자, 내려갑니다. 자, 밑으로. 묘티, 아, 베놈 묘티스몬. 아, 그러네. 와, 개쩐다. 그러네, 베놈 묘티스몬이네. 올라갑니다. 여기에서 진화 카드 하나, 불꽃 카드, 천둥 카드, 난 물 카드, 꽃잎 카드. 자, 오른쪽 위로. 아, 이거 좀 간소화했으면 좋겠다. 진화, 그치? 저거 지금 쓸 애는 없겠지? 진화 카드 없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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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위로 올라갑니다. 자, 위로 올라간 다음에 오른쪽으로. 일단은, 아, 맞다. 온 김에 자전거 봤죠. 오케이. 일단 엘클도 일단은 완전체 일단 만들어야 되니까 엘클도 키웁니다, 여러분들. 자, 오른쪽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이따 떴는데? 뭘 이따가 떠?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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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어, 있네. 나나나나나나나. 우드몬. 앙, 안해. 자, 오른쪽 간 다음에 자전거로 왔습니다. 자, 올라간 다음에 위로. 자, 왼쪽 위로. 자, 오른쪽으로. 다음에 도망치다. 자, 오른쪽, 오른, 오른쪽으로 밑으로, 오른쪽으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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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자, 위로, 위로. 응, 안해. 자, 피오몬. 자, 이제 다섯 번째 시를 깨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엘클로 계속 키웁니다. 자, 여기도 완전체 키워놓읍시다. 자, 다 써먹고. 자, 등대 가서 이제 싸우면 돼요, 이제. 자, 오른쪽으로, 자, 위로. 자, 왼쪽으로 밑으로. 주레몬 다음 진화가 우, 걔인가 피노키몬? 게틀링. 아, 잠깐만. 잠깐만. 너무 약해. 잠깐만. 루체몬이 쩔어줘야겠다. <laughs> 이거를 너무나, 너무 약해. 루체몬. 잠깐만, 엘클 너무 약한데? 자, 화이레오몬 게틀, 아, 너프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너무 약해. 루체몬이 자, 그랜드 경험치. 자, 레벨 이십삼. 자, 레오몬은 잡을 수 있겠지, 솔직히. 오케이, 경험치.
자, 왼쪽으로 간 다음에 여기, 여기도 솔직히 잡을 수 있다. 여기도 일단 선공만 가능하면 한방 컷. 자, 무조건 확정으로 끝내죠. 한 방에. 자, 확정으로. 아니네, 확정 아니네. 어, 자, 피어몬 끝내고 경험치. 자, 마지막 히어몬 경험치 갑시다. 자, 올라갑니다. 자, 위자몬. 자, 얘도 한방 컷이네. 위자몬. 아하! 잠깐만요. 얘는 다섯, 오케이, 경험치 레벨 이십오. 좋아, 레벨 오만 더 올려. 올라갑니다. 쟤는 킹류몬. 끝내. 킹류. 들어가. 경험치. 자, 위로. 자, 내려간 다음에 올라가서 또 싸웁니다. 자, 얘는 아큐라몬 끝내고. 자, 레벨 이십육. 와, 경험치 오지게 쭉쭉 올라가네. 아큐라몬 경험치 올라갑니다. 자, 다음에 내려간 다음에 여기서 대란 데이터 올라간 다음에 왼쪽으로 간 다음에 싸웁니다. 이런 포켓몬. 아, 디지몬. 아, 무사몬. 개망했다. 기술이 없다. 개망했는데. 자, 밑으로. 차차차차 위로, 왼쪽 위로. 칠함을 한 다음에 내려가서 오른쪽으로 밑으로. 자, 올라간 다음에 자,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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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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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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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위로 밑으로 차차 가면 싸웁니다. 자, 레오몬. 얘도 자, 일단은 게틀링으로 마무리하고. 자, 왼쪽 올라간 다음에 자, 피피드 내려간 다음에 마지막으로 싸웁니다. 갑시다. 자, 모로드라몬, 그다음에 스트드라몬, 그다음에 레오몬까지 끝. 자, 레벨 이십칠. 자, 다음에 올라갑니다. 자, 말 걸면 이제 얕봤죠? 여러분들, 제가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자, 올라가 칠한번 한 다음에 이 버전 제작자님 바꾸지 못한다는 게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이거는 제가 미션 교체할 때는 한 번도 공개한 적이 없던 건데, 낡은 낚싯대를 버리고 좋은 낚싯대를 받지 않습니까? 좋은 낚싯대? 그러면 여기에 야생에서 전설의 디지몬이 나옵니다. 아주 낮은 확률로 전설의 디지몬이 나와요. 낚이지 않는군, 낚이지 않는군. 어? 가, 킹류 말고. 자, 여기서 전설이 나와요, 님들아. 자, 알포스 브이드라몬 오지지. 어, 알포스 브이드라몬이 나옵니다. 자, 베타 말고. 자, 말고. 킹류 말고. 네, 낮은 확률로 나와요. 네, 알포스의 브이드라몬. 자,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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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자, 걸렸다. 킹류. 킹류가 경험치 많이 주네. 삼백이십팔 주네. 알포스 퓨처. 뭐지? 바뀐 건가? 얘입니다. 알포스 퓨처. 얘가 나와요. 캐틀릭 암? 와, 보세요 여러분들. 레벨 팔 낮은데 한 배가 이 정도예요. 한 배가. 이게 한 배. 어이 잠깐만. 어이 잠깐만. 자, 루어볼! 낚인 포켓몬에게 잡힐 확률이 증가한다. 리얼 개꿀이죠 여러분들. 밥도둑입니다. 알포스 브이드라몬이 미래를 믿는 생각에 의해 진화한 포켓몬. 아, 디지몬. 비드래곤. 일단은 기술이 이백십짜리?
이백십짜리? 에? 자, 레벨 이십인데 스탯이 구십일, 구십일, 구십사입니다. 여러분들. 이 정도면 루체몬 두 배입니다. 거의 일 점 오 배급이네요. 네, 이 정도입니다. 하지만 에투샤는 오늘 키우지 않습니다. 네, 하지만 키우지 않겠습니다. 칠 한번 합니다. 자, 내려간 다음에 지단대장. 얘네 네 마리 키우기로 했으니까 엘클, 루체몬, 히오스, 오파이 남친. 일단은 얘를 그냥 파워타기 셔틀로 키워야겠다. 너 파워타기는 배우겠지? 파워타기. 어, 쓸모있구만. 파워타기 배우게 합니다. 자, 파워타기 셔틀로 키울게요. 자, 올라간 다음에 설마 너 괴력도 배우니? 너 개, 괴력 셔틀도 해라. 미안한데. 괴력도 배우게 합니다. 아우, 개꿀이네. 너 그냥 비전 셔틀 할래? 뭐 다 배우니? 플래시 배우니? 안 배우니? 풀배기 배우니? 어, 안 배우니? 자, 내려간 다음에 지단대장. 자, 에클 진화시킵시다. 자, 얘도 캐틀링암 경험치. 테타몬 경험치 레벨 이십구. 자, 레벨 일 남았다. 레벨 일 남았다. 레벨 일 남았다. 김유몬 경험치 사백사십이. 김유 경험치 올라갑니다. 자, 가루몬도 경험치. 여러분 새로 오신 분들 up 추천 한 번씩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구독하기도 부탁드립니다. 님들아. 자, 경험치. 야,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경험치 레벨 삼십, 사십칠, 사십일, 사십이, 사십이, 사십오 정도. 레피드몬. 오, 개점. 오, 개점. 사, 스탯은 별로 안 올랐는데? 사십, 사십칠에서 오십삼? 이거 뭐 그냥 진짜 개조금 올랐는데? 사십칠, 사십. 쓸모없는 수준 아닙니까? 이, 정도, 이 정도면? 스탯은? 기술 게틀링암. 잠깐만, 강철빛이 됐어 갑자기. 강, 아, 잠깐만. 아니 갑자기 강철빛이 됐어. 뭐야? 그러면 안 돼, 안 되지. 이거 말이 좀 다른데? 강철빛은 안 되지 마. 가, 강철빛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강철빛은 아니야. 그러면 게틀링암 자력 자석 못 받잖아. 그럼 쓸모 없잖아. 그럼 얘 키우는 의미가 없잖아. 어, 어.
When you walk on the sidewalk,
그럼 의미가 없잖아. 자, 일단 갑시다. 일단 레벨 삼십 찍었으니까 지금 다 완전체인가요? 얘도 완전체, 얘도 완전체, 얘도 완전체. 잠깐만, 레벨 사십 대 지난다 했나? 궁극체로? 레벨 사십사, 사십오 정도.
Let me do it first, do it all in the name.
사십오, 사십오에서 육십 정도가 궁극체. 사십오 정도. 그래 가자. 곧 기술 배울 거예요. 오케이. 자, 게틀링아. 오, 잠깐만. 뭐 뭔가 깐지나. 경험치. 자, 뭔가 깐지나. 자, 시드라몬. 자, 경험치. 자, 코스몬 아바란치 스텝 마무리 경험치. 자, 내려갑시다.
와, 진격의 쉬라몬 진심 레벨 삼십일. 자, 여기도 도망치다. 자, 내려간 다음에 싸웁니다. 얘는 디지몬 원뿔몬 마무리하고요. 그 다음에 델타몬도 마무리하고요. 자, 다음에 델타몬 마무리합니다. 경험치. 자, 왼쪽으로 합니다. 자, 올라가면 싸웁니다. 자, 시드라몬. 자, 아바라. 아, 자, 발, 발깨기. 자, 얘도 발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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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레벨 삼십이. 뭐야! Rapid Fire! 이거 얘 전용 기술 아님? Rapid Fire. 발깨 갖다 버립니다. Rapid Fire 강철 타입 기술이야. 물한테 개 쓸모없죠. 잠깐만. 일단 배웠어요. 위력 구십, 위력 백삼십오. 좀 더 하향됐네. 그냥 진화 안하고 개틀링합니다. 알듯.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자, 여기도 자, Rapid. 자, 개, 자, Rapid Fire 경험치 갑시다. 자, 올라가 칠함을 한 다음에 내려가서 밑으로 위로 올라간 다음에 여기서 말 걸면 비전 신약 받고, 자, 왼쪽으로 자단자장만 한다 올라가서 올라가 싸웁니다. 자, 아루다몬. <laughs> 잠시만요, 잠시만요. 히오스? 초간열 손톱? 초간. 루체몬이 그냥 그랜드로 조집니다. 네, 이번 관장은 루체몬만 키울게요, 님들아. 네, 에테몬 들어가고요. 네, 이번 관장은 그냥 루체몬으로 조집니다. 갑시다. 자, 오 뭐야, 스투드라몬 한 방이고, 자, 사, 사이버즈몬 어, 한 방이고, 음, 수고했고. 자, 올라간 다음에 계력 차. 자, 아, 잘못했다. 자, 올라가면 싸웁니다. 아, 레오몬 한 방이고, 음, 자, 다음에 우가몬 한 방이고, 옳지, 옳지. 자, 다음에 에테몬 한 방, 어, 들어가고, 어, 경험치. 여러분들 바로 관장 깨러 가겠습니다. 관장 지금 깰 수 있겠지? 자, 올라가 칠함을 합니다. 자, 왼쪽 위로. 자, 올라가서 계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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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든대장. 얘는 두 마리잖아, 디지몬. 들어와라. 사도가 에테몬 레벨 삼십팔짜리. 자, 얘는 Rapid Fire 마무리. 경험치 레벨 삼십삼. 자, 저스티스. 저스, 저, 레벨 사십오? 잠깐, 형님, 레벨 사십오는 좀 심한 것 같은데. 레벨 사십오는 좀 심한 것 같습니다. 또 경험치. 아우! 우와! 우와! 깜짝이야! 루체 폴다운. 얘 완전체냐? 궁구체야? 레벨 삼십 대? 격투 악타입. 개점. 우와! 우와! 와! 와우! 백이십일. 개쩐다. 이거는 개쩐다. 이거는 루체 폴다운 키워야 된다. 완전체입니다. 와, 와, 완전체래 님들아. 공준하게 맞습니다 님들아. 잠깐만, 공준하게 설마, 공준하게 설마, 설마, 공준하게 설마. 와, 아무도 못 배워. 진심 개빡치네. 몰라, 칠 한번 합시다. 자, 그러면 이건 루체 폴다운 그냥 원탑 키우면 안 됩니까? 네. 자, 엘클, 히오스, 오파이 남친. 음, 엘클, 히오스, 오파이 남친. 히오스 키우자. 히오스 일단 진화시켜야지. 자, 오른쪽으로 합니다. 자, 얘는 원뿔몬. 야, 한 마리만, 이제 한 마리 버릴까? 그냥 세 마리만 키울까? 이거 네 마리 너무 좀 오바야. 네 마리 키우는 건 좀 오바인 것 같아.
네 마리 좀 오바야 형들. 진심. 아마 히오스, 레피드몬, 바알몬, 루치폴다운. 한 마리 버릴까? 한 마리 버릴까봐. 세 마리 오반데? 안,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분명히. 경험치. 자, 얘도 자, 초관의 손톱. 자, 오른쪽 가면 싸웁니다. 자, 초관 얘도 마무리. 베르제분만 버릴까? 매날련이 안녕하세요. 베르제분만 버릴까? 자, 가루몬 경험치 레벨 삼십오. 얘 레벨 사십오 때쯤에 지나겠죠 여러분들? 히오스는? 자, 일로 가면 또 싸웁니다. 시드라몬도 보내고 시드라몬 보내고, 자, 다음에 오른쪽 올라갑니다. 자, 다음 고스트시에 엘크 버리자라고 하니까 이 기분이 묘하네. <clears throat> 자, 레벨 삼십육. 자, 올라, 올라간 다음에 자, 여기도 밑으로 도망. 자, 내려간 다음에 여기 얘랑, 얘랑만 싸웁니다. 자, 얘도 초반 다 썼으니까 자, 고스트 찹 찹 경험치. 자, 다음 고스트 찹 좋아. 남 고스트 찹 좋아. 찹 좋아. 찹 좋아. 찹 스틱 찹 찹 경험치. 자, 올라갑시다. 아, 한 마리 버려야 될 것 같긴 하죠 여러분들. 레벨 사십오인 거 보니까 이거 분명히 한 마리 버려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비행 가능한 애 한 마리 잡자. 세 마리 비전 셔틀 세 마리 키우고. 여러분들 기호 일 번 워가루몬 히오스 오메가몬으로 진화합니다. 키우겠습니다. 레피드몬 후보 일 번, 후보 이 번 바알몬, 그 다음에 루체몬은 뭐 키울 겁니다. 그러니까 후보 일 번 엘클, 후보 이 번 오파니, 둘 중에 한 마리 여러분들 투표로 정하겠습니다. 저희는 민주주의 방송이기 때문에 깔끔하게 투표로 일 등 뽑겠습니다. 네, 버릴 포켓몬, 그러니까 버릴 디지몬 투표 일 등 버림. 자, 일 번 엘클 레피드몬 맞나요? 레피드몬. 자, 기호 일 번이고요. 자, 이 번은 오파니 남친, 오파니 남친 바알몬입니다. <laughs> 자, 투표 시작. 자, 투표 시작해봅니다 여러분들. 자, 과연 둘 중에 어느 디지몬을 여러분들이 봤을 때, 아, 얘 디지몬이 약간 좀 쓰레기인데?
투샤야 오늘의 풍이님이 할 말 있.
아, 우리 오늘의 풍이님 감사합니다. 열 개 선물. 이거 좀 쓰레...
삼. 에투샤.
뭐라고요? 조용히 하세요. 네. 자, 여러분들 십 초 후에 공개하겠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갑시다. 자, 참여 마감. 자, 과연 몇 퍼센트로 이겼을지. 와, 칠십구 점 일 퍼센트로 압도적인 지지율로 바로 탈락. 들어가세요. 네, 여러분 어쩔 수 없습니다, 님들아. 네, 엘크런이 수, 수고하셨습니다. 네, 정말 수고하셨고, 래피드 파이어, 게틀링 암, 아바란치 롤, 네, 놓아주다. 음, 그냥 미련 없이 바로 보내죠. 네, 여러분들. 네, 미련 없습니다. 자, 여기서 비행 타입 디지몬 한 마리 잡을게. 공중, 공중날기용으로 한 마리 잡아야 됩니다. 래팡 말고 공중날기용으로. 가문 말고 한 마리 말고 한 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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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마리. 아, 레파 말고 한 마리 한 마리. 가오가 말고. 야, 비행 없냐? 비행 없음? 자, 내려갑니다. 한 마리 한 마리. 와, 코만드라몬 뭐야? 레렉몬 뭐야? 응? 피어몬이다. 조졌다. 자, 얘한테 이거 던집니다. 하나 둘, 이거 던집니다. 하나 둘 셋. 이거 던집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날개 부분이 팔과 같이 발달하고 있는 디지몬 성장기. 자, 얘한테 이제 공중날개 배우게 하면 끝이에요. 밑에 세 마리는 비전 셔틀용이에요. 얘네 세 마리. 좋아요. 공중날기 가자. 칠 한번 합니다. 자, 내려간 다음에 약전해줘야지. 이제 올라간 다음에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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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자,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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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차차차차차. 자, 다음에 올라가서 말 걸면 파르르 파르르. 오케이, 됐어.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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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이 세 마리이기 때문에 지금 이걸로 근데 못 깰 것 같은데 관장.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루체몬이 이게 이길 수 있겠다. 아, 이번 관장 루체몬이 이거 다음에 키우면 되겠다. 가자 가자 가자. 자, 이제 바로 깨러 갑니다. 기능대장. 자, 올라간 다음에 싸웁니다. 자, 큐리 유튜브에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링크 올릴 거예요. 엘크레 디지몬스터. 자, 그랜드로 그랜드 인공지능 미사일 그랜드 그랜드 그랜드로 그랜드로. 자, 여러분들 전기화습하는 빛나 전기화습하는 빛나 하늘이 있습니다. 네, 귀찮기 때문에 귀찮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깨야 됩니다. 예, 그게 더 간단하죠. 인공지능 미사일 계약하네. 화이레오몬 너는 한 방이야. 마 들어가. 와, 두 방이네. 레벨 삼십일. 파라다스 로스트 끝났다 여러분들. 파라다스 로스트는 그냥 얘는 강철이기 때문에 분명히 이게 효과가 약할 거란 말이야. 파라다스 로스트 약하네. 개망했습니다. 그랜드 로스트 잠시만요. 그랜드 로스트 레벨 사십오짜리 좀 빡센데 이제. 야, 얘 이거 루체몬 아니었으면 못 깼어 이 버전. 이거, 이거, 이거 관장 루체몬 아니었으면 못 깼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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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 오케이, 마무리합니다. 네, 이거 아니었으면 못 깼어요 님들아. 잠깐만, 얘가 아 격투 악타입이구나. 와! 이걸 써야 되는 애. 아, 이걸 써야 되네. 파라다스 로스트네. 얘 근데 왜 격투악이냐? 뭔가 비닥이 더 잘 어울리지 않음 님들아? 비닥으로 바꿔주세요. 아, 예. 뭔가 비닥이 더 잘 어울리는데. 자, 내, 내려가서 자, 밑으로 내려갑니다. 네, 올라가 칠 한번 한 다음에 내려가서 자, 여기서 재단대장 일단은 오판이 남친을 진화를 시키자. 그래, 오판이 남친 진화를, 진화를 시키자. 자, 위로 올라간 다음에 내려간 다음에 위로 밑으로. 자, 여기서 이제 로켓단이랑 싸울 거기 때문에 로켓단 난이도 조정 안 됐기 때문에 걔네들이 완전 그냥 진정한 경험치 셔틀들이에요. 걔네들 잡으면서 경험치 올려야 돼요. 자, 올라간 다음에 싸웁니다.
여기서 이제 얘를 레벨 사십까지 찍는 거야. 사십오 찍은 다음에 바로 진화 조지자. 만화에서 주먹으로 싸우거든. 아, 그런 의미냐? 오지네. 자, 들이받기. 어머, 오지게 약한데. 잠깐만, 라프드라몬 왜 이렇게 약하지? 자, 데스 데스클로 경험 삼십일. 자, 갑시다. 자, 얘도 레오몬 들이받기 경험치. 자, 모노드라몬. 자, 다음 울충몬 또 마무리 경험치 가자. 자, 내려가서 치료 한번 한 다음에 내려가서 위로. 자, 여기서 이제 비전 셔틀 한 마리 더 잡아야 돼요. 여기서 용의 콧물 쓰는 애 있죠? 걔 잡아야 돼요. 어머, 얘는 도망쳐야겠다. 자, 올라간 다음에 얘는 한 마리 가모드라몬. 아, 오파이 남친 너무 약한데? 아, 좀 많이 약한데? 자, 라프드라몬. 어? 약한데? 경험치. 뭐 기술 안 배워. 델타몬. 자, 얘도 마무리하고요. 마무리 경험치 레벨 삼십이. 자, 올라가서 비전 셔틀입니다. 차! 메탈 시라, 메가 시라몬. 자, 얘 데스클로. 얘 지나가 메탈 시, 시드라몬이잖아. 자, 얘도 들이받기. 다음에 최면술을 한번 쓴 다음에 남 하이퍼볼. 팍팍팍팍. 하이퍼볼. 팍팍팍. 오케이. 형아야, 학장 가져오장. 자, 여기서 말 걸면 자, 조사해준다 하고 학산치. 자, 학산치 지금 가져옵시다, 여러분들. 그게 낫겠다. 진심. 이거는 이대로는 못 이겨. 자, 오른쪽 풀백이. 자, 얘한테 말 걸면 학산치. 좋아요. 다시 갑시다. 자, 공중날기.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포켓몬 센터. 여기 가는 맡기다. 자, 알포스 퓨처 맡겨요. 그 다음에 메가시라몬 데리고 옵니다. 얘한테 파워차기 괴력 배우게 할 거예요. 파워차기, 그 다음에 괴력, 그 다음에 바다 배우기, 포리기 배우게 하면 끝납니다, 여러분들. 리얼 개꿀. 메가시라몬. 썬더 자벨린? 뭐야 이거는? 전기 위력 팔십짜리네? 왜? 물전기 타입이야 얘? 지나면 물 강철 되겠지? 자, 일단 오파이 남친. 여긴 레벨이 낮을 거기 때문에 학산치 없이 깹니다. 레벨 이십 데스클로. 어, 잠깐만. 너무 약한데? 잠깐만. 아, 데스클로가 문제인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자, 델타몬 들이박, 들이, 들이받기 경험치. 자, 스트드라몬 들이받기 경험치. 들이받기가 더 세네. 들이받기 맨 위로 올립니다, 여러분들. 그냥 들이받기가 더 센데요, 님들아? 자, 내려간 다음 밑으로 내려간 다음에 얘는 강철 세 마리 꺼내는 아이, 아이스몬. 그래 그래 그래. 아이스몬 좋지. 플라이몬. 그래 그래 그래. 경험치. 코어 드목록. 오케이, 좋지. 자, 다음에 왼쪽 위로. 자, 밑으로. 자, 왼쪽으로. 자, 올라가면 치료해줍니다. 자, 갑니다. 얘는 두 마리 말벌몬. 자, 독 걸려도 상관없어요. 자, 말벌몬. 자, 마무리합니다. 경험치. 자, 오른쪽으로. 레벨 사십오 대 진화한다고? 개멀었네? 길티씨. 무슨 패티시야 이거는? 자, 할기버립니다. 길티씨는 무슨 패티시지? 길티씨 위력 팔십구짜리.
자, 이거는 오졌다. 일단은 데스클로보단 세잖아? 일단은 데스클로보단 세. 휴가 부족해도 들이받기보다는 세다. 오른쪽 내려간 다음에 올라가 칠 한번 합니다. 자, 내려가서 올라갑니다. 네, 오늘 뭐 켜낭 조지죠. 네, 켜낭하고 바로 방종합니다. 자, 밑으로 내려간 다음에 왼쪽으로. 자, 위로 오른쪽 가면 싸웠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올라갑니다. 자, 타우린 발견하고요. 자, 왼쪽 간 다음에 싸웁니다. 자, 얘는 번개 드라몬 길티씨. 좋아, 두방 컷. 좋아, 가자. 자, 왼쪽. 자, 얘는 자, 상류몬 또 길티씨 경험치. 자, 왼쪽 올라가는데 만매통 시제 말걸면 레트라이 꼬리를 암호를 발견하고, 그 다음에 고스몬 끝내고, 자, 고스몬 끝내고요. 피피 이십 개네. 자, 다음에 여기도 상류몬 또 두방 컷. 자, 다음에 카테리몬 오랜만이네. 레벨 삼십오. 아, 레벨 십 남았어. 진화할 때까지. 개많이 남았네. 자, 길티씨 경험치. 아, 일단 궁구치 되면 진짜 스탯 거의 두 배 올라가겠다. 이게 성장폭이 완전체에서 궁구치 올라갈 때는 성장폭이 좀 오질 거란 말이야, 분명히. 아, 레벨 십만 참자. 뭐야, 나 이거 야돈의 꼬리 안 받았어? 여기 아줌마한테? 야돈의 데, 델타몬의 꼬리 좋아. 자, 올라간 다음에 지단대장 가 올라가면 싸웁니다. 자, 간부는 코스몬 한 방이고요. 그 다음에 아수라몬 개망했네 이거. 길티씨, 길티씨 마무리 경험치 삼십육. 코스몬까지 마무리 경험치 좋습니다. 자, 올라가면 자, 피치기니 만세 받고, 자, 위로, 자, 오른쪽 밑으로, 자, 밑으로, 자, 왼쪽으로 찻. 혹시 모르니까 하악산치 일단 진이게 한 다음에 여기선 루체 폴다운으로 깹시다. 마지막 한 마리만, 한 명 트레이너만 싸우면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얘, 얘로 싸웁니다. 자, 갑시다. 자, 간부가 메가드라몬. 자, 파라다스로트. 파라다스로스트. 오케이. 자, 경험치. 자, 카테리몬 한방. 다음 삼십이. 와, 스탯 오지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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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다스 로스트. 카테리몬 마무리. 데크 돌고 뭐, 어?
Do you recall not long ago when you would walk on the sidewalk?
에? 형이 왜 거기서 나와? 아, 잠깐만. 올라가 칠 한번 하면, 잠깐만요. 잠깐만요. 방금 걔 뭐였죠? 방금 걔 뭐예요? 님들아? 방금 걔 뭐예요, 님들아? 걔 뭔데? 알파몬 바이러스 버전이라고? 알파몬? 알파몬 바이러스 버전? 일단 얘는 두 방 컷으로 조진다고 쳐봐, 만약에. 카테리만 한 방 컷이잖아? 근데 여기에서 펠리소드. 에? 펠리소드 했다.
응? 체면. 어, 잠깐만. 뭐야 얘? 뭐야? 뭐야? 킬티씨. 어, 이건 또 뭐야? 데미지 뭐야 이건 또. 잠깐만. 이거 방법 있다. 일단 팔문을 제물 바쳐. 어, 너가 버티기 너무 세. 잠깐만. 오팡의 남친 꺼내. 너가 최면술을 조져. 오케이. 내 루치 폴다요 꺼내. 그다음 파라다스 로스트를 조지지. 자, 여러분 다시 해요. 이러면 이러면 다시 해요. 이러면 다시 해요. 자, 얘도 파라다스 로스트 두 방 컷. 오케이. 그다음에 너, 너, 너 한 방 컷. 좋아. 자, 너가 나오면 바꾼 다음에 최면술 조지고. 오케이. 난 바꿔서 파라다스 로스트? 야! 뭐야? 그랜드 로스트? 와! 그랜드 로스트? 이거다. 오늘은 이거다. 자, 피피업을 하. 자, 오파의 남친. 자, 야, 이제 자비가 없네 이제. 야, 형님 한번 봐세요, 형님. 오바예요. 아, 기가 한번 해주세요. 오바예요, 형님. 좋아, 이럴 때 혼, 혼란한 틈 타서 히오스 홍보. 아, 자, 잠깐만. 제발. 아하! 아! 아! 잠시만요, 여러분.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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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은 뭔가 잘못됐어요. 이것은 뭔가 잘못됐습니다. 와우! 체키 바로 교체 플레이를 하네. 자, 팔문. 자, 이런 다음에 얘 꺼낸 다음에 최면수 조짐입니다. 오케이. 처음 봐주네. 처음은? 처음 봐줘. 자, 다음 카테리몬. 오, 돌려보냈다. 좀 클래스 좀 있는데? 경험치 삼십이. 좋아. 데, 데, 데크 들고몬. 자, 이때 그랜드 로스트. 좋았어. 이제 끝내면 돼. 빡! 경험치. 훌륭해. 가자, 가자. 됐다, 가자. 가자! 자, 왼쪽 가면 됩니다. 자, 번개 드라몬. 와, 좀 위험했다. 관장도 아닌데 벌써 못 깰 뻔했어요. 자, 번개 드라몬 경험치. 와, 관장도 아닌데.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자, 갑시다. 자, 이러면 비즈머신 육 받았죠? 바로 배우게 합니다. 바다 배우리. 좋아, 메가시라몬한테 기술 배우고 싶다. 드리발 갖다 버립니다. 자, 오른쪽으로 내려간 다음에 올라가서 칠 한번 한 다음에 내려가서 왼쪽으로 올라갑니다. 대장. 자, 왼쪽 간 다음에 싸웁니다. 자, 얘는 파라다스 로스트 좋아. 자, 가오가몬 들어와. 가르몬 들어가. 다.